통합과 아름다움의 길. 묻지 않는 길 위에서 한때 나는 방향이었고 또 한때는 손이었다. 하나는 말 없는 침묵에서 왔고 다른 하나는 그 침묵 위에 선을 그었다. 무엇을 의도한 건 아니었다. 바람이 불었고 나는 그 바람을 따라 가만히 움직였을 뿐이다. 그날 나는 아무 말도 없이 벽에 기대어 있었고 손끝에 닿는 작은 떨림을 그저 믿어보기로 했다. 누군가는 그것을 우연이라 부를지도 모르겠지만 내게는 그 하나로 충분했다. 이름조차 기억나지 않은 속삭임, 그게 나를 일으켜 세웠고 그 움직임은 형태가 되었다. 의미는 늘 나중에 온다. 마치 잊혀진 편지처럼, 먼 타인의 손에서 내게 되돌아오는 것처럼. 사람들은 종종 묻는다. 넌 왜 그렇게 살아가니? 나는 대답하지 않는다. 대신 조용히 이렇게 되묻는다. 오늘 당신은 어디로 흘렀나요? 그 흐름은 어떤 형체로 남겨졌나요? 한때 나는 방향이었고 또 한때는 손이었다. 가끔은 둘 다 아니었지만 그 순간 나는 가장 나였다. 삶은 늘 이유 없이 흐른다. 그러나 우리는 그 흐름 위에 무엇인가를 남긴다. 그것이 선이든 말이든 손끝의 떨림이든 그 순간 우리는 존재한다. 방향을 감지하는 영혼, 형태를 짓는 손, 2번과 1번의 유전자 키의 상호작용.
왜 두 에너지가 중요한가? 요즘처럼 매일같이 선택을 강요받는 시대가 또 있었을까? 어디로 가야 할지, 무엇을 해야 할지, 도대체 어떤 삶이 좋은 삶인지 이런 질문 앞에서 사람들은 점점 지치고 있다. 가끔은 너무 많은 정보가, 가끔은 너무 자주 밀려오는 비교와 자기의심이 우리 안의 방향 감각을 흐려놓는다. 마치 나침반 바늘이 계속해서 흔들리는 것처럼. 그러다 어느 날은 손끝 하나 움직이고 싶지 않은 날이 찾아온다. 의욕도 목표도 창조적인 불꽃도 희미해진다. 그저 모든 게 귀찮고 아무것도 해낼 수 없을 것 같을 때, 그런 날은 무언가 만들어야 한다는 압박조차 버겁다. 그럴 때 우리는 자주 놓친다. 삶이란 결국 방향과 형태가 함께 흐를 때 진짜 살아난다는 사실을. 유전자키 시스템은 이런 인생의 깊은 구조를 단순히 한 쌍의 에너지로 보여준다. 2번과 1번, 서로를 마주보는 프로그래밍 파트너다. 2번은 내면의 방향 감지자다. 마음 깊숙한 곳에서 이쪽이다 하고 가만히 울리는 소리. 누가 대신 말해줄 수 없는 스스로만 느낄 수 있는 흐름의 감각. 1번은 그 방향을 따라 현실의 무언가를 피워내는 에너지다. 글이 될 수도 있고 프로젝트일 수도 있고 대화일 수도 있다. 모양은 달라도 본질은 같다. 표현하고자 하는 충동이다. 이 두 에너지는 마치 생각과 손, 하늘과 땅, 내면의 직감과 외면의 실행처럼 한 사람 안에서 나란히 숨쉬고 있다. 삶이란 방향 없는 창조는 공허하고 창조 없는 방향은 지루하다. 그러니 가장 살아있는 삶은 내면이 감지한 그 흐름이 손끝에서 진실하게 피어날 때 시작된다. 이 이야기는 그 흐름을 따라가는 여정이다. 지금 당신이 서 있는 자리를 인정하고 그 자리에서부터 흘러가는 방향을 감지하며 그 감각을 믿고 표현하는 용기를 불어넣는 이야기다.
고요 속의 방향 2번의 이야기. 누군가 요즘은 어떻게 살아라고 물을 때 우리는 종종 잘은 모르겠지만 그냥 흘러가는 대로 라고 말하곤 한다. 그 말 안에는 막연함과 동시에 피로함이 묻어있다. 선택지가 많아질수록 방향은 더 흐려진다. 모든 가능성이 열려있는 것처럼 보여도 그 안에는 정말 내가 가야 할 길은 도리어 더 보이지 않는다. 이것이 2번 유전자 키의 그림자 어긋남이다. 어긋남은 단순한 실패나 실수, 후회 같은 것이 아니다. 그것은 삶의 리듬에서 벗어난 상태, 즉 나의 본래 자리에서 한 걸음 비껴나간 감각이다. 문제는 우리는 그것을 알아차리지 못한 채 더 열심히 바깥을 뒤진다는 것이다. 더 많은 정보를 찾고 다른 사람의 길을 참고하고 때로는 누군가에게 인생의 해답을 묻기도 한다. 하지만 2번은 그렇게 말하지 않는다. 이 에너지는 지도나 설명서처럼 길을 제시하지 않는다. 대신 아주 조용한 물결처럼 속삭인다. 지금 여기가 맞아? 이쪽이야? 멈추고 느껴봐. 2번 선물의 오리엔테이션, 즉 삶이 다시 제 방향을 찾는 내면의 정렬이다. 이 정렬은 선택이라기보다 감지에 가깝다. 무언가가 다시 맞물리는 듯한 느낌, 스스로 축이 제자리로 돌아오는 경험이다. 그 순간 우리는 갑자기 행동하지 않아도 괜찮아진다. 무언가를 해내지 않아도 이미 방향 안에 들어와 있다는 안정감이 생긴다. 바로 그때 삶은 다시 흐르기 시작한다. 이 흐름에 신뢰를 보낼 수 있을 때 우리는 방향을 통제하려는 상태에서 방향과 하나 되는 상태로 넘어간다. 이번에 시띠인 하나됨은 철학적 개념이 아니다. 그것은 내 삶의 모든 조각이 퍼즐처럼 맞아 떨어지는 감각이다. 나와 세계의 안과 밖, 그 경계가 희미해지고 존재 전체가 한 호흡 안에서 조용히 숨쉬는 상태. 어디를 가든 무엇을 하든 모든 것이 제자리에 있는 듯한 평온. 그것이 바로 방향이 알려주는 깊은 자리이며 삶이 다시 시작되는 진짜 순간이다.
멈춤에서 피어나는 새로움, 1번의 이야기. 방향을 감지했다면 이제는 그것을 피워낼 차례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창조는 늘 멈춤에서 시작된다. 1번 유전자 키는 창조의 불꽃을 상징하지만 그 시작은 언제나 정반대다. 불꽃은 고요한 어둠에서부터 깨어난다. 이것이 바로 1번의 그림자 엔트로피다. 엔트로피는 단순한 무기력이나 게으름이 아니다. 그것은 아직 표현되지 않은 창조성, 형태를 가지지 못한 채 내면에서 응축되고 있는 생명의 가능성이다. 현대인에게 이 상태는 꽤 익숙하다. 무언가 하고 싶지만 손이 움직이지 않고 떠오르는 아이디어는 많지만 막상 표현하려니 아무 말도 아무 그림도 나오지 않은 상태. 그럴 때 우리는 스스로를 비난한다. 왜 이렇게 아무것도 못하지? 하지만 1번의 언어로 말하자면 그 침묵은 필요한 정지이며 그 무기력함은 잠재된 질서의 전조이다. 진짜 새로움은 언제나 그 정지된 순간의 한가운데에서 조용히 꿈틀거린다. 1번의 선물은 신선함이다. 이것은 완전히 새로운 것을 만든다는 의미가 아니다. 오히려 내 안에서 이미 살아있는 감각을 따라 표현하는 것이다. 그것이 글이 될 수도 있고 몸짓이 될 수도 있고 다 말하지 않아도 전해지는 눈빛일 수도 있다. 이 신선함은 삶을 특별하게 만들지 않는다. 그보다는 삶이 원래 갖고 있던 빛을 그대로 드러내도록 허락하는 힘이다. 그러니 이 창조는 억지로 밀어붙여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리듬과 외면의 행동이 조화롭게 함께 흐를 때 자연스럽게 피어난다. 그리고 그 흐름이 반복되면 삶은 마치 악보 없이 연주되는 음악처럼 매 순간이 하나의 진실한 멜로디가 된다. 이 지점에서 우리는 비로소 1번의 CD인 아름다움과 만난다. 여기서 말하는 아름다움은 예쁘거나 훌륭한 것이 아니다. 그것은 존재가 자기 자신을 완전히 살아내는 상태다. 다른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방식으로 내가 나로서 빛나는 순간, 정원을 가꾸는 손길, 햇볕이 스며든 찻잔 옆의 고요함, 혹은 단 하나의 문장이 가슴을 울릴 때 그 모든 순간 속에서 1번의 창조적 본질이 숨어 있다. 바로 있는 그대로 나로 피어나는 것.
두 에너지의 춤, 방향과 창조의 만남. 삶은 두 발로 걷는 것이다. 한 발은 느끼고 다른 한 발은 만든다. 2번과 1번, 방향과 창조성의 에너지는 그렇게 번갈아 움직이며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게 한다. 2번이 먼저 속삭인다. 이쪽이다. 가만히 들어봐. 지금 여기가 맞아. 그러면 1번이 화답한다. 그래, 그 흐름을 따라 이렇게 그려볼게. 이걸 만들어 볼게. 이처럼 방향과 창조가 나란히 걸을 때 삶은 물처럼 부드럽고 바람처럼 유연하다. 그러나 이 둘이 어긋나면 우리는 종종 길을 잃는다. 창조는 있는데 방향이 없을 때 삶은 겉보기에 활발하지만 안은 텅 비어 있다. 무엇이든 만들 수 있지만 왜 만드는지 알 수 없을 때, 방향은 있는데 창조가 없을 때, 삶은 깊은 사유 속에 갇힌 채 멈춘다. 무엇을 해야 할지는 알겠는데 그걸 실현할 힘이 없다. 그래서 이 두 에너지는 언제나 함께여야 한다. 그것은 단순한 조합이 아니라 그 둘이 만나면 삶은 변형의 장이 된다. 2번이 내면에서 공간을 열면 1번은 그 공간에 형태를 부여한다. 2번이 마음의 방향성이라면 1번은 그 마음을 현실에 새기는 붓끝이다. 이 조화는 동양의 태극, 음양의 원리와도 닮아있다. 태극의 흑백 문양은 마주보는 두 에너지가 결코 충돌하지 않고 서로를 감싸며 순환하는 형상을 하고 있다. 하늘이 방향을 주고 땅이 그 방향을 자라게 하듯이 존재 안의 2번과 1번은 늘 서로를 향해 돌아간다. 이것은 마치 춤과도 같다. 한쪽이 앞으로 나아가면 다른 쪽은 그 흐름에 맞춰 회전한다. 무대는 바로 삶이고 음악은 의식이며 그 춤은 존재 그 자체다. 이 춤이 일어날 때 우리 삶에는 자연스러운 시퀀스가 생긴다. 내면에서 감지되고 그것이 형태로 표현되고 그 표현이 다시 감각을 확장시키고 새로운 방향을 낳고 이것이 바로 주파수의 상승이자 의식이 진화하는 방식이다. 그리고 이것은 누구에게나 가능한 리듬이다. 당신이 멈춰서 방향을 느낄 수 있다면, 그리고 용기 내어 그것을 한 걸음 표현할 수 있다면, 그 순간부터 삶은 단순한 반복이 아니라 살아있는 창조의 여정으로 변한다. 2번과 1번은 당신 안에서 이미 손을 맞잡고 있다. 이제는 그 손을 놓지 않고 한 박자 한 박자 따라가 보기만 하면 된다.
인간이라는 존재의 구조. 인간은 단지 생각하는 갈대가 아니다. 우리는 감지하는 존재이며 동시에 창조하는 존재다. 감지 없이 창조하면 삶은 소모되고 창조 없는 감지는 침묵 속에 갇힌다. 그래서 인간은 언제나 두 방향의 움직임 안에서 살아간다. 안에서 흐르고 밖으로 뻗는다. 느끼고 만들고 다시 돌아본다. 우리는 내면에서 방향을 감지하고 그 감각을 바탕으로 형태를 피워낸다. 이때의 방향은 단지 선택이나 결정이 아니다. 그것은 존재 전체의 흐름과 공명하려는 섬세한 감응이다. 그리고 그 형태는 단지 결과물이 아니다. 그것은 자기 존재의 리듬을 세상에 새기는 손짓이다. 이 두 상호작용은 서로를 필요로 한다. 방향 없는 창조는 기계처럼 되며 창조 없는 방향은 스스로를 억누르게 된다. 그래서 인간의 진화는 단순한 지식의 축적이 아니라 두 에너지를 정제하고 통합하는 과정이다. 우리는 어쩌면 끊임없이 느끼는 존재로 깨어나고 표현하는 존재로 다시 태어나기를 반복하는 존재인지도 모른다. 한 개인의 하루도 이 구조를 따른다. 어떤 아침은 막연한 감정에서 시작된다. 그 감정이 말이 되고 행동이 되고 누군가와의 대화가 된다. 그 대화 속에서 다시 감정이 깨어나고 그렇게 삶은 하나의 순환적 시퀀스로 이어진다. 이 구조는 인간만의 특권이 아니다. 우주는 본래 이 이중 구조로 작동한다. 태양이 빛을 주고 지구가 그것을 자라게 하듯 우리는 빛과 흙을 동시에 지닌 존재다. 하늘처럼 방향을 품고 땅처럼 현실에 뿌리를 내린다. 그리하여 우리는 생각 너머의 존재, 감각과 창조의 조화 안에서 피어나는 의식체이다. 이것이 인간이 가진 진짜 구조이며 그 구조를 자각할 때 우리는 더 이상 무엇을 해야 할지에 매달리지 않는다. 그 대신 어디로 흐르고 있는가, 그리고 지금 그 흐름을 어떻게 살고 있는가를 묻는다. 그 질문 안에서 삶은 더 이상 과제가 아니라 춤이 된다. 더 이상 경주가 아니라 하모니가 된다. 그리고 그때 비로소 우리는 이해하게 된다. 진화란 무엇을 더하는 것이 아니라 본래 리듬을 기억해내는 일, 그것이라는 것을.
나는 어디로 가고 무엇으로 피어날 것인가? 가끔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 같은 날이 있다. 무언가를 하고는 있지만 방향이 흐릿하고 무언가를 만들고 있지만 마음은 공허하다. 그럴 때 우리는 문득 이렇게 묻게 된다. 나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 걸까? 이 길이 정말 나를 위한 걸까? 삶은 단선적인 시간이 아니다. 그것은 감지와 창조, 내면과 외면이 교차하며 반복되는 하나의 순환적 진화다. 우리가 이 여정에서 마주한 2번 유전자 키와 1번은 단지 영적 개념이 아니다. 그것은 삶이 어떻게 흘러야 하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내야 하는지에 대한 두 개의 정직한 지침이다. 2번은 우리에게 묻는다. 지금 이 흐름이 너의 것이 맞니? 1번은 우리에게 제안합니다. 그렇다면 이 흐름을 너만의 방식으로 피워보렴. 하나는 마음 안쪽의 감각을 가리키는 나침반이고 다른 하나는 그 감각을 현실로 옮기는 붓끝이다. 삶이란 결국 이 두 도구를 들고 조용히 그리고 꾸준히 자기만의 궤적을 새겨가는 일이다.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는 길, 누구와도 똑같을 수 없는 표현, 그 길 위에서 우리는 방향을 감지하고 그 방향을 따라 살아있는 존재로 피어날 때 비로소 자기만의 아름다움을 마주하게 된다. 그리고 그 아름다움은 결국 하나의 문이 된다. 더 깊은 감각으로, 더 진실한 표현으로, 더 조화로운 세계로 이어지는 의식의 문. 이제 질문은 다시 당신에게로 돌아간다. 지금 당신은 어디에 있는가? 어디로 흐르고 있는가? 그리고 그 흐름은 당신 안에서 어떤 형태로 피어나고 있는가? 무엇을 하느냐보다 어디로 흐르냐가 먼저다. 그리고 그 흐름 속에서 나오는 표현이 세상에서 가장 진실하다.